오늘은 한국기독교 장로회 총회가 정한 청년주일이며 육십구 번째 청년주일이 됩니다. 이 땅에 믿음의 사람으로 또 빛이 되는 생을 살고 다짐하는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담아드리는 그런 예배입니다. 내년 칠십 주년에는 우리 교회도 청년들 예배 순서 일치를 담당하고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소원해 봅니다. 아, 오늘 청년주일이지만은 김영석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늙으면이라고 하는 글귀를 소개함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늙으면 첫째로 호기심이 없어진다. 둘째는 옛날의 소리를 자주 한다. 셋째, 내 얘기만 늘어놓는다. 늙으면 이런 현상이 나타난답니다. 그래서 늙은이 소리를 듣지 않으려면 첫째로 새로운 물건에 대한 호기심이 있어야 된다. 둘째로 옛날에 대신에 앞으로란 말을 자주 사용해야 된다. 셋째, 입은 닫고 주머니는 열어야 한다. 말이 고프다고 가족이나 후배를 붙잡고 했던 말 하고 또 했던 말 또 하는데 자기 자랑만 늘어놓으면서도 밥을 사달라니 누가 좋아하겠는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 아내가 운동하는 데서 과거에는 젊어도 좀 몸매가 예쁘고 얼굴이 잘났어야 예뻐 보였는데 이제는 젊은 사람이면 아무 조건 없이 다 예쁘다는 겁니다. 어른들의 눈으로 보면은 젊은이들은 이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아이들을, 젊은이들을 바라보는 것처럼 젊은 사람들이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많은 의문이 생깁니다. 헬조선에서 살아남기라고 하는 영화가 넷플릭스에 올라가 있습니다. 헬조선이란 말이 사라지지 않고 지금도 그대로 통용되고 있다는 그런 아픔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이 지옥 같은 현실 속에서 어떻게 살아날 것인가 하는 네 명의 여성들의 모습을 이 영화는 그리고 있습니다. 취업에 실패해서 어떻게 하든지 성공하려고 하는 여성의 모습, 먹는 것만 잘하는 여성이 먹방에 방송을 해서 한번 성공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 조생세세하는 여성의 모습, 성공을 위하여 범죄까지 저지르는 이 네 명의 여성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화는 네 명의 여성들 모두가 다 성공한 인생이 아니라 실패한 인생을 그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어두운 현실 세계를 폭로함으로 좀 더 나은 세계를 바라보고자 하는 그러한 작가의 의도가 있었는지 모르지만은 이 영화를 보는 사람들은 더 깊은 좌절을 경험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 이런 암울한 세상 속에서도 어떻게 하면은 그런 세상을 헤쳐나가며 세상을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 젊은이로 설 것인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시편 구십일 편 이 절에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라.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셨고 요새가 되어 주셨으며 믿고 의지하는 분이 되어 주셨다는 고백입니다. 피난처라고 하는 것은 폭풍우라든가 혹은 다른 대적의 위협으로부터 보호가 되는 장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적인 그러한 보호만이 아니라 인생의 여러 가지 수많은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건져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이 피난처가 갖고 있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또한 견고한 요새가 되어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돌로 세운 성을 이 요새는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적의 공격으로부터 직접적으로는 화살이나 전쟁 위협으로부터 건져주시는 것을 상징하고 있지만은 이것은 타인으로 받는 여러 가지 위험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내가 믿고 의지하는 분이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던 가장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삼 절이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가 이는 그가 나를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새 사냥꾼의 올무라고 하는 것은 짐승을 잡기 위하여 올가미와 쇠로 덫을 만들어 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심한 전염병은 사람을 질병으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러한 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물론 비유적인 의미가 더 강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새 사냥꾼의 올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오늘 이 시인을 잡으려고 시인에 있는 것을 강탈하려고 교묘하게 덫을 놓아서 넘어뜨리려 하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자신이 생각지도 못한 질병으로 인하여 오늘날 코로나 같은 것으로 인하여 생명의 위험을 느끼는 그러한 곤경을 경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 주셨으니 그러므로 나의 피난처가 되시며 나의 요새가 되시는 분, 내가 의뢰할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이러한 고백입니다. 이 시인이 겪었던 그런 어려움들은 단순히 그런 것만이 아닙니다. 그는 시편 구십일 편에 이렇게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으리로다. 한밤에 갑자기 공포가 임합니다. 무엇 때문에 공포가 임했는지 모르지만은 자신의 생명의 위기를 느끼기까지 두려움에 쌓이는 것이 공포라는 말이 가진 뜻입니다. 내 생명이 경각에 달린 그러한 두려움이 갑자기 제게 달려온다는 겁니다. 날아든 화살은 전쟁으로 인한 고통을 말합니다. 자신의 힘과 의지와 노력 되지 않고 전쟁을 일으켜서 어쩔 수 없이 그 생명이 잃어가는 이러한 위기가 그의 앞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 또한 자연적인 전염병이 있습니다. 해가 뜬 뒤에도 그 밝은 대낮에도 갑자기 찾아오는 재앙이 자신 앞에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은 파멸과 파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러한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천만인이 내 옆에서 쓰러진다 할지라도, 만 명의 사람이 쓰러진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가 이렇게 담대하게 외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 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깃으로 나를 덮어주시니 내가 그 날개 아래 피하기 때문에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방패가 되어주셨고 손방패가 되어주셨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시인이 겪었던 그런 일들이 그냥 평상 일들이 아닙니다. 전쟁의 위협이 있습니다. 질병의 위협이 있습니다. 대적자들이 모함을 하고 자신을 몰아세웁니다. 원수들이 자신의 생명을 빼앗아가려고 합니다. 어떤 땐 밤중에는 큰 공포가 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인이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러한 상황 속에서 마치 암탉이 새끼 병아리를 품듯이 나를 보호해 주시니, 그런 피난처가 되어 주시니 나는 결코 내게 겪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굴하지 않고 나의 걸음을 다 가는 사람이 되어질 것이며, 그리고 하나님 은혜가 나에게, 나에게 임할 것을 믿기 때문에 결코 주저하지 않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세상에서 어떠한 고난과 역경과 환난이 와도 나는 굴복하지 아니하며 나에게 주어진 길을 달려가겠다라는 그러한 결단의 고백입니다. 어떻게 저런 결단과 고백이 가능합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피난처가 되어주셨고, 하나님께서 나의 요새가 되어주셨고, 하나님께서 나의 산성이 되어주셨고, 하나님의 날개로 나를 보호해 주셨으니, 그러므로 나는 지금까지 이러한 인생을 살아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난 이러한 인생을 살 것을 믿기 때문에 그러한 주어진 상황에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이러한 믿음이 나왔습니까? 시의 결론에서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너를 건질 것이며, 네가 내 이름을 안 즉 내가 너를 높일 것이며, 내가 네가 간구하면 내가 네 기도에 응답할 것이며, 네가 환난 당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내가 너를 건지고 영화롭게 할 것이며, 장수하며 살다가 참된 만족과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약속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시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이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내 삶 속에서 항상 기억하며 그 길을 살아가면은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신다는 이 믿음 가운데 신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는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는 그를 통해서 참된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은혜 주신다 약속하셨으니 나는 세상에 다른 것을 따르지 않고 이 말씀을 믿는 자로 살겠다라고 하는 결단과 고백과 찬양과 감사가 시편 구십일 편의 시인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젊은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빛이 없어 어둡다 한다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의지하며 나아가는 가운데 빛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둡고 힘들어도 주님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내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는 이 생을 통해서 빛이 비춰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빛이 없다는 것은 내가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한다는 것이며, 빛이 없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이며, 빛이 없다는 것은 지금도 주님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라고 이 시는 노래합니다. 나는 그것을 경험하고 그것을 알았으니 세상이 어떠하든 관계하지 않고 주께서 내 길을 가게 하는 길을 달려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이 무엇인가를 경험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결단과 고백이 이 시 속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며 영광 돌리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 시인의 결단이 우리의 결단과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하늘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떠한 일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지 모릅니다. 겪어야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미래를 채비하려고 많이 노력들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미래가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 시인이 고백하는 것은 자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열심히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것 속에서도 하나님의 돌보심이 계시지 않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지 못한다면 다 무용지물 될 것이라는 것을 인생에서 경험하며 그 교훈을 우리에게 전하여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믿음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본문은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오 장, 십 장을 읽었습니다만은 십오 장 오 절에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열매 맺는 생을 살기를 원한다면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포도나무의 가지에 붙어있으면 열매를 맺게 될 것이며, 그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며, 열매를 맺는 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그리고 기쁨에 충만한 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된다는 것, 즉 예수님의 안에 거한다는 것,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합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계명을 지켜 나갈, 이것이 바로 내가 세상 속에서 열매를 맺는 생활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며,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 내 삶에 은혜가 주어지며 하나님 앞에 영광됨으로 말미암아 내 삶의 기쁨이 충만한 생을 살게 된다라는 말씀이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계명하면 십계명을 흔히 떠올리지만은 우리가 보다 더 잘하는 계명이 있습니다. 가장 큰 계명이라는 것 우리가 다 알고 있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의 말씀. 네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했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라 말씀입니다. 히브리인들에게서는 모든 지식과 이해와 판단과 결정의 자리가 되는 곳이 바로 마음입니다. 그로 마음을 다한다는 것은 내 생 전체를 다한다는 것이기에 목숨을 다한다는 말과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하나로 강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의 삶 전체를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으로 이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너를 높이리라 말씀하셨던 시인처럼 오늘도 하나님을 향하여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걸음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는 말씀이 구약에서도 오늘 신약에서도 그대로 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게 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 사랑 안에서 내게 주어진 이웃들을 사랑해 나가는 이 삶을 통하여 나아갈 때 율법과 예언이 말하고 있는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수많은 법을 만들어서 그 법정을 따라 지켜나가는 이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에 서느냐, 그 사랑을 가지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이것이 바로 내 삶에 참된 기쁨과 평강을 주는 길로 인도되어지며 많은 열매가 나타나며 하늘의 기쁨을 맛보는 자리에 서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큰 사랑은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말씀의 실천자가 되주셔서 우리에게 참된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을 세상에 태어나게 하신 것은 우연히 태어나게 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에 의미가 있듯이 하나님께 창조하신 세계를 다스리도록 태어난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사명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주님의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망대를 짓고자 하는데 그 망대를 짓기 위해서 얼마만의 비용이 들어갈 것인가를 철저하게 계산하고 지을 것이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짓다가 말게 되어서 무사람들에게 비웃음을 살게 될 것이다. 세상 사람들도 자신의 망대를 짓고자 하는 이렇게 하는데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목적도 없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봄이 왔음을 피부로 느낄 겁니다. 추위가 물러가고 어제 거리에 나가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반소매를 입고 다니는 그런 젊은 사람들도 보입니다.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걸어갈 때 하나님께 약속하신 말씀은 그것을 이룰 수 있도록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내가 그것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세상에 맛보지 못한 기쁨과 행복을 맛보는 자리에 서게 해주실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몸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사랑합니다라는 고백만이 아니라 주께서 내게 주신 사역을 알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서 나는 세상에 살아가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너를 높일 것이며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내가 나를 사랑한 즉 내 안에 거한 즉 내가 많은 열매를 맺게 할 것이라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세상에 맛보지 못한 기쁨과 행복과 평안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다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철저하게 준비하셔서 이 땅에 보내셨음을 믿으십시오. 나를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이 계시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지금은 다 깨닫지 못해도 구하고 찾고 두들겨 하는 동안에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며, 그 역사가 일어난 곳에 내 삶의 기쁨이 무엇인가를 하는 그런 자리에 분명하게 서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선 하나님의 사명을 알고 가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아직 다 깨닫지 못하고 헤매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것 저런 것 생각하지 않고 그저 내게 주어진 성실히 감당하겠다 하며 인생을 살아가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젊은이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쓰여질 건가를 생각하며 그를 보고 기도하며 지켜주어야 할 것이 우리 어른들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떠한 사람도 가치없이 태어난 젊은이는 없다는 겁니다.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그의 존재가 어떠하든, 그의 지식이 어떠하든, 그의 능력이 어떠하든 모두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으로서 존중받아야 될 사람이라는 걸 가지고 자녀를 양육하며 또한 그 젊은이들이 내 자녀뿐만 아니라 자라나는 것을 지켜봐주고 응원해 줘야 될 책임들이 우리 부모 세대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빛이 오는 것은, 새날의 역사가 이루어져가는 것은 새로운 대통령을 선출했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둠이 물러가는 것은 빛이 와야 물러가는데, 빛이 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내게 주신 삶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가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 땅에 빛은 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하나님 나라에 보여주셨듯이, 그래서 빛이 오셨듯이 그 역사를 이루며 따라가는 믿음의 한 사람, 그를 통해서 빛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들이 바로 이러한 빛을 비추는 그러한 젊은이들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른들도 지금까지 비추었던 빛이 밝은 것인가 다시 한번 깨닫고 사랑함으로 빛을 비추고 말씀 앞에 거함으로 빛을 비춰나가는 일에 마음을 모은다면 우리 아지 밝아질 것이고 우리 교회가 밝아질 것이며 우리의 사회가 밝아질 것이며 이 나라가 밝아질 것이며 하나님의 기쁨과 충만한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 지리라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의 길을 잘 달려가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두운 세상이라고 젊은이들 살기 힘든 세상이라고 누구들 말하지만 그 세상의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가 살아계심을 믿음의 사람들조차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주님 앞에 죄송하고 연약한 믿음이 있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젠 주님께 세상에 비친 것을 다시 한번 믿으며 우리 또한 그 빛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불림받았다는 사명을 가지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주옵소서. 믿음을 부요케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영광을 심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 은혜를 받게 하시고 그 은혜를 받음으로 빛된 길 걸어가는 믿음의 젊은이들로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로 이 땅의 모든 믿는 사람들로 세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가는 곳에 어둠이 물러가듯이 주님을 따르는 우리들을 통해서 어둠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나라의 참된 기쁨과 평화가 임함을 경험하고 찬양하는 소리가 높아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